안녕하세요. 요리하는 남자 이특과 최고의 김치 맛을 알려주실 어서 오세요.
유귀열입니다.
자, 우리 선생님과 이번 한 주 유익한 김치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김장 특집을 하면서 야, 우리나라의 김치의 종류가 이렇게 많았구나.
네. 네. 네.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어떤 재료를 가지고도 김치가 다 돼요. 그래서 맛있는 밥상을 차릴 수 있도록 제가 또 도와드릴게요. 네.
정말로 한국인은 밥상에 김치가 빠지면 섭섭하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김치를 만들어 주실 건가요?
청경채로 김치를 담근다 소리 한번 들어보셨나요?
아, 처음 들어보는데.
처음 들어보죠.
네.
그렇게 새콤하고 아삭거리는 청경채 김치를 만들고요.
네.
또 이 무를 갖다가 오랫동안 저장하고 먹을 수 있게 무 고추장 박이 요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사실 이 청경채는 아삭한 식감이 참 좋잖아요.
네, 네, 네.
이걸 또 김치로 만든다.
네.
야, 좀 기대가 되는데.
자박자박한 국물 있는 청경채 김치.
자, 그리고 무 고추장박이도 기대가 되는데요.
네. 아, 그렇죠.
자, 그럼 오늘의 김치 먼저 재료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